예, 전국의 27,000 탈민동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타르코프 뉴스 단신의 노잼 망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패치가 있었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예, 옵션 들어가시면 게임 언어 설정에 보시면 KR 이걸 누르시면 드디어 타르코프 한글 폰트 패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어제 12.11.5 버전 패치 직후에 타르코프 게임 내에서 메시지의 채팅 기능으로 한글을 쓸 수 있다더라 라는 말이 나왔었는데요. 한글 입력이 원래는 깨졌었거든요. 근데 채팅할 때 한글 써지는데 라는 말이 있었 직후에 이거 보니까 폰트 패치가 되긴 됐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한글화 팀에서도 BSG에서 한글 localizing을 테스트하고 있는 화면을 스크린샷으로 보여줬습니다. 뭐 몇몇 빠진 부분이 좀 있긴 하지만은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었고요. 지금도 보여드리고 있죠. 그리고 BSG에서 비공식적으로 이야기하기를 빠르면 이번 주 안에는 한국어 선택이 가능할 것 같다라고 하더니 갑자기 옵션에서는 이제 KR 언어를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한글 폰트가 적용된 버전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아마도 뭐 공식적인 한글 localizing이 나오기 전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현재 메뉴라던가 뭐 여러가지 반쪽짜리지만 그래도 여전히 한글 패치는 사실상 이루어졌습니다. 탈민동포 여러분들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래서 어제 패치를 기점으로 타르코프 한글날로 아마 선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묘하게 어제가 월요일이 한글날 대체 공휴일이었는데 그날을 맞춰서 패치해준 것이 아닌가 의심할 정도로 니키타가 한국을 신경 써준 거 아니냐. 농담이죠. 당연히 그럴 리는 없고요. 한글 맞춤형 패치를 해줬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올해 1월 달에 제가 약을 팔았고 여름쯤에 설레발을 떨어가지고 사과문을 썼었는데 10월이 다 돼가지고 드디어 패치가 되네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한글화 담당하신 만득님을 비롯해서 한글화 팀 여러분들 정말 수고가 많으셨고요. 제 채널에서도 뭐 한글화 언제 하냐 뭐 이런 수많은 리플을 달아주신 여러분들 드디어 한글 패치가 됐고 한글화가 되면 돌아온다고 하시던 탈민동포 여러분들 이제 돌아오시면 됩니다. 근데 현재 이제는 이제 폰트 자체가 뭐 이상하다, 디자인이 좀 올드해 보인다든가 뭐 약간 양산형 게임 같다 뭐 이런 반응들이 있던데 그런 거 차치고서라도 번역이 좀 이상하다 이런 반응들이 좀 있더라고요. 이거와 관련해서도 만득님이 글을 쓰셨던데 뭐 BSG에서 최신 패치를 반영하지 않고 대뜸 패치를 해버려가지고 공개를 바로 해버린 바람에 반영이 안 됐다. 이전에 지금 최근까지 번역해둔 부분이 반영이 안 됐다 뭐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뭐 인벤토리에 원래는 이렇게 짧은 닉네임 같은 게 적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하나도 안 나오고 있죠. 그리고 더블 클릭하시면 이 줄에 맨 위에 줄에 나와야 할 아이템 이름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뭐 이런 짜잘한 버그들이 현재 있어요. 지금 또 그리고 플리 마켓 보시면은 또 검색어가 약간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보시면 맹렬한 도끼런 밀주, 그 전설의 피어스 해첼링 moonshine이 번역이 돼서 초월 번역이 돼버려가지고 맹렬한 도끼런 밀주로 번역이 돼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예, 지금 현재 플리 마켓 검색을 하실 때 약간 좀 뭐 혼용, 영어랑 한글을 혼용할 경우에 검색이 안 된다든가 뭐 여러 가지 버그가 좀 있습니다만 이런 것들은 차차 수정을 해나갈 예정이니까 시간을 좀 주셔야 될 것 같고요. 피드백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에 남겨둔 설문지를 통해서 보고를 해주시면 한글화 팀이 그걸 보고 반영을 해줄 것 같아 보이니까 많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시작이 반이라고 했는데 여러 버그가 있지만은 당장 됐다는 걸로 일단은 만족을 하시고 실제 플레이는 그냥 영어로 플레이하시는 게 편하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런데 과연 이렇게 한글화도 됐는데 사람들이 과연 이 어려운 시즌 중간에 얼마나 더 돌아올까? 여러분들의 생각, 그리고 이번 기회에 복귀하시는 연어분들은 리플 많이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그 다음이 그 한글화 패치가 바로 어제 있었던 타르코프 12.11.5 버전 패치와 함께 된 건데요. 패치 로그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내용은 영상 설명의 링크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니키타가 올해 하반기 로드맵에서 미리 말한 대로 신규 무기라던가 맵이 올라오는 컨텐츠 패치가 아니라 편의성 패치와 버그 픽스 위주의 패치였거든요. 근데 저는 이번 패치 굉장히 컨텐츠가 없다 해가지고 에이 그냥 뭐 대충 넘어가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굉장히 좋은 패치였습니다. 특히 최적화면에서 어마어마하게 패치가 많이 됐는데 보자마자 패치 로그 맨 처음부터 optimization, 최적화와 퍼포먼스 관련된 얘기가 맨 처음에 나오고 많은 것들이 적혀 있는데요. 크게 요약을 좀 드리자면은 램 소모량과 램 clock에 의존하던 문제들이 일부 해소가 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램 메모리가 8기가라던가 뭐 작게 쓰시던 분들은 프리징 현상이 조금은 덜 일어나게 됐다는 말이 있고요. 무엇보다 전체적인 프레임이 굉장히 향상이 많이 됐습니다. 지금 뭐 방송을 보시고 게임을 해보시면은 체감이 좀 되실 거예요. 12.11 버전 이후에 묘하게 프레임이 많이 내려가 있었는데 지금 많이 안정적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 보시면 엔비디아 Reflex 기능도 hideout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프레임 제한이 풀려버려가지고 막 초당 프레임 수가 막 500이 나오고 600이 나오고 그런 버그가 있었는데요. 이것도 현재 해결이 됐다고 하고요. 체감이 가장 크게 되는 거는 일단 초당 프레임뿐만 아니라 로딩 시간이 어마무시하게 빨라졌습니다. 일단 오프라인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오프라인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릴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보세요. 이거 느껴지십니까? 여기서 여기로 전환되는 시간 이렇게 빠른 거 처음 보지 않았어요? 빠르죠? 로딩이 겁나 빨라졌어요. 오프라인도 굉장히 빨라졌네. 그 다음에 상점 메뉴 로딩도 되게 빨라졌다고 적혀 있어요. 보시면 지금 뜨는 거 이런 것들 원래는 하루 종일 기다렸어야 됐죠. 이렇게 스크롤할 때 버벅버벅 거렸는데 지금 내릴 때마다 바바바박 다 뜹니다. 이거 생각보다 이거는 좀 체감이 빨리 돼요. 이거 로딩 안 돼가지고 내리는데 한 세월 걸렸는데 이거 빠르게 되죠. 펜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정해진 게 아니라 이게 사람들이 그때그때마다 파는 거를 띄워주는 얘라 가지고 이게 뜨는데 되게 오래 걸렸는데 얘도 버벅임 없이 스크롤 버벅임 없이 다다다닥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좀 빨라져요. 이것도 체감을 해보셔야 돼요. 옵션에서 보시면은 밑에 이번에 옵션 새로 생긴 옵션이 preload hideout on game start, 이게 뭐냐면 hideout을 미리 로드하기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거를 켜두시면 이제 hideout을 한번 들어갔다가 나오시면은 이제부터 그 다음에는 로딩이 없어져요. 근데 보통은 이제 hideout을 왔다 갔다 하진 않으니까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거를 꺼놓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거를 꺼놓으셔야 메인 메뉴로 돌아갈 때 로딩을 짧게 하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예, 저를 그래서 웬만하면 끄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으로 시각 그래픽 패치 얘기가 나오는데, 저번에 ETS에서 테스트 중이라고 말하던 그림자 거리 500m 고정이 이번에 패치가 됐습니다. 옵션에서 보시면은 원래 하나가 더 있어야 될 바가 하나가 없어졌죠. 예, 원래 shadow visibility를 해가지고 그림자 거리 옵션이 사라졌습니다. 기존에는 조금 야간에 밝게 본다든가 이렇게 하려고 그림자 거리를 최저로 해놓고 쓰시는 분들이 많았었을 텐데, 이번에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500m 제한이 걸리면서 야간 맵은 조금 더 어두워져 보이거나 주간에서 그림자로 인한 차이가 조금 있을 겁니다. 이거를 왜 이렇게 패치했냐에 대한 얘기로 니키타가 말했던 게 밸런스 문제도 있고 그리고 최적화 문제도 있다. 그래서 둘 다 해결하려고 했다는 말을 했었는데요. 그림자 품질을 지금까지 계속해서 고쳐왔단 말이죠. 뭐 이제 resampling이라든가 이렇게 그래픽을 좋게 바꾸려고 해왔는데 이게 사람마다 반응이 달랐단 말입니다. 누구는 최저로 해서 쓰고 있는데 누구는 200m로 해가지고 반응이 누구는 좋고 누구는 나쁘다 이러니까 그냥 500m로 고정을 해놓고 최적화를 하려고 한 걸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편의성 패치가 상당히 많은데요. 뭐 stash 옮기다가 에러 나는 것들, 전통적인 그 에러 그런 것들도 많이 해결했다고 적어는 놨고요. 해결이 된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발사 모드 변환키를 두 번 누르면 순환해서 발사 모드를 전환하는 기능이 새로 생겼다고 합니다. 단발에서 두 번 하면 자동, 점사에서도 두 번 누르면 연사, 어떤 모드에서든 간에 두 번 누르시면 연발로 갑니다. 예, 이거는 뭐 발사 모드가 여러 개 있는 총들이 요즘 간혹 있으니까 그럴 때 한번 쓰시면 괜찮은 기능 생겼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레이드 끝나고 데미지를 몇을 줬고 뭐 어디를 맞았고 하는 확인하는 게 레이드 결과화면이 나오지 않고 바로 메인 메뉴로 스킵하는 기능이 이번에 새로 생겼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제가 예초를 했다는 증거를 남기지 않을 수 있어서 저로서는 매우 다행인 패치가 됐습니다. 예, 이제 더 이상은 1부터 10레벨 잡았다, 이거 이제 안 보고 바로 넘길 수 있다 이 말이에요. 프리셋 기능에서도 메카닉의 gunsmith task를 깨려고 이렇게 막 저장해놓은 그 task들이 있단 말입니다. 이게 이걸로 뭐 gunsmith를 깰 수 있으면 이제 무슨 체크 표시가 나온다고 합니다. 어디에 나온지는 모르겠는데 현재 어딘가에 표시가 될 거라고 해요. 여기 어딘가에는. 이것도 아마 퀘스트를 받은 상태면 어딘가에 체크 표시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Gunsmith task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현재 gunsmith task가 조건이 좀 바뀐 게 있다고 합니다. Gunsmith part 4랑 gunsmith part 16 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원래는 gunsmith part 4가 ergo 제한이 기존에 48이었는데 51로 어려워졌고요. 그리고 gunsmith part 16은 ergo 제한이 40이었던 게 44로 어려워졌거든요. 근데 이게 몇 달 전에 12.11 버전 초기화 이후에 modding parts가 전체적인 너프가 있었던 적에 일부러 task 조건을 쉽게 만들어줬었단 말입니다. 근데 이 두 개만 유독 과거 버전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이게 실수일 수도 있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어서 향후에 패치가 될 수 있지 않겠냐 보고 있고요. modding 이야기에 덧붙여가지고 이번 12.11.5 버전 패치로 열화상 도트, 소위 게임보이 8비트 열화상경이 canted sight에 장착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달리니까 이제는 조금 뭐 열화상경을 다시면 야간이라든가 수풀에서 적을 찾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가격도 현재로서는 비싸지 않고요. 한 4, 5만원 루블밖에 안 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앞으로 비싸질 수 있지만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다음 패치 로그가 조금 지금 현재 가장 큰 논란 중에 하나인데, 단발 광클이 너프가 크게 됐습니다. 예, 패치 로그에는 너무 심플한 한 줄로만 적혀 있는데 이게 조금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타르코프에는 단발 무기들이 여타 FPS 게임과 마찬가지로 단발 광클이 최근까지 됐습니다. 뭐 기존에도 잘하시는 분들 M1A 광클해서 사람 잡고 이런 거 되게 많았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이게 얼마나 빠르게 클릭하냐에 따라서는 full auto 수준의 연사 속도가 가능했단 말입니다. 대표적으로는 M1A가 있겠죠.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최근 게임 상황에서는 M1A나 shotgun이나 SKS나 뭐 단발 광클의 속도가 거의 비슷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제작사에서 이 단발 광클의 속도를 제한을 제대로 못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지금까지는. 몇 년 전에 타르코프 초창기에는 이게 FPS 초당 프레임 수가 높아지면은 연사 속도와 단발 광클 속도가 같이 올라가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FPS 게임이라면 간혹 생기는 문제이긴 합니다. 근데 이거를 잡기 위해서 단발총의 연사 제한을 통일을 시켰었어요. 그게 대략 분당 한 450발 수준이었단 말입니다. 아무리 죽었다 깨어나도 타르코프 초당 프레임 수가 아무리 높아져도 450발 정도보다는 더 높게 쏘기는 힘든 상황이 돼버렸단 말이죠. 근데 이러면 어떻게 되냐면 클릭이 씹힙니다. 분당 450발 이상을 클릭을 하고 싶어도 못하게 그 이상 누르면 클릭이 씹혀요. 예, 이게 최근까지도 그랬는데 언제부턴가 그 광클 제한을 조금씩 조금씩 풀어주더니 이번 시즌에는 심지어 단발 반자동 shotgun까지도 클릭 제한이 많이 풀리면서 상당히 빠르게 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시 확 줄였습니다. 보여드리면은 어느 정도면 이거 한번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타이가도 보시면 그냥 제가 그냥 클릭해 볼게요. 이거 완전 nerf 됐습니다. 이거는 체감 확 되네. 뭐 nerf를 했으면은 뭐 그런가 보다 할 텐데 말입니다. 이게 또 다른 문제점이 있어요. 이게 뭐가 문제냐면 잘 보시면요, M1A의 공식적인 RPM 수는 분당 700발로 적혀 있습니다. 근데 지금 광클로는 RPM 700을 못 찍어요. 제가 클릭하는 속도 제가 봤을 때 한 분당 한 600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절대 700 못 나옵니다. 이거 이래가지고는. 대체 리얼리즘 운운하던 게 다 어디로 갔냐 이 말이에요. 근데 더 재밌는 건 말이죠, 단발 광클 nerf를 두고 modding parts로 이거를 뭐 연사 속도를 늘릴 수 있다거나 줄이거나 하게 될 걸로 예상하는 사람들이 좀 있던데 저는 그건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같은 DMR인 SKS가 한번 봅시다. 얘는 제원상 RPM이 40밖에 안 돼요. 근데 오히려 얘는 게임 내에서 그보다 더 빠르게 쏠 수 있단 말입니다. modding parts로 연사 속도를 늘리고 줄이고 하는 것도 판타지 영역까지 가버리면 좀 그렇잖아요. 이상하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RPM 700짜리는 오히려 그것만큼 빠르게 못 쏘고 RPM 40짜리는 오히려 그보다 더 빠르게 쏠 수 있고, 이게 바로 소련뽕인가 뭔가 하는 건가 봅니다. 여하튼 단발 광클이 nerf 되면서 M1A나 SKS 그리고 shotgun이 아주 크게 nerf가 됐습니다. 한동안은 광클로 tier가 많이 올라왔었는데 배틀필드에서도 DMR이 똥총이더니만 타르코프에서도 다시 똥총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AI의 새로운 행동 패턴을 추가한 등의 확장성을 넓히고 scav 숫자를 늘릴 수 있도록 해주는 새로운 기술이 도입됐다고 합니다. 현재 이 패치를 두고 UN이나 러시아군 같은 신규 팩션과 관련된 것으로 추측한 사람들이 좀 많습니다. 저도 그중에 하나고요. 앞으로는 일반적인 scav 말고도 AI bot이 더 많이 추가가 될 건데 최근에는 최적화를 이유로 scav 숫자를 많이 줄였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전문가 scav 이벤트 때문에도 좀 더 메워지긴 했지만 난이도도 되게 쉬워졌었죠. 앞으로는 더 다양한 패턴과 난이도를 가진 scav 종류가 추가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걸로 봅니다. 그래서 12.11.5 버전 패치 직후 현재 scav의 spawn 위치가 달라졌다던가 평소에는 경로가 복잡해가지고 올라가지 않았던 뭐 지붕 같은 지형에도 올라가는 것이 관찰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원래 scav가 없던 곳이라 방심하시다가 깜짝 놀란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봅니다. 덧붙여서 전문가 scav 이벤트 혹은 impossible scav 이벤트는 현재 종료가 됐습니다. 지금 scav들의 행동이 조금씩 달라져가지고 이게 이벤트 때문에 달라진 건지 아니면 이번 12.11.5 버전 패치로 달라진 건지 종잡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펜스가 근데 메시지를 보내온 걸 보면은 일단은 official하게 종료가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패치 로그를 보시면 퀘스트 시스템 엔진을 새로 디자인을 했다고 적어놨습니다. 퀘스트 시스템의 에러를 줄이고 향후에 퀘스트의 다양성과 활용도를 높일 수 있게 됐다라고 적어는 놨는데요. 이걸로 뇌피셜을 좀 태워보자면은 지금처럼 단순하게 뭐 배달을 해온다거나 뭐 플랜트 한다거나 뭐 심어 놓는다거나 이런 식의 방식의 task를 계속 돌려막기만 하고 있는데 그런 거 말고 아주 새로운 gimmick이 새로 추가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뭐 어디를 점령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곧 있을 패치에서 등대맵에 거기에 실제 상인이 등장하게 되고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고 했었는데 누군가 뭐 대화를 해가지고 물건을 받아다가 배달하는 등의 새로운 기능이 생기지 않을까 뇌피셜을 좀 태워봅니다. 다른 데서는 지금 없어진 과거의 유물인 시간 제한 task가 부활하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던데요. 그거도 생각해볼 문제입니다. 제가 기억이 되게 가물한데 예전에는 setup task였던가 무슨 task가 받은 뒤에 현실 시간으로 2시간 이내에 깨야 되는 그런 조건이 있었습니다. 물론 2시간 내에는 지금처럼 PMC를 15명 잡아라 뭐 그런 task가 아니라 물량전이 아니었던 것 같지만은 여론이 되게 좋지 않았어요. 그때도 실패하면은 task가 새로 받아야 된다든가 뭐 그런 불편한 점이 있었거든요. 당시에는 동접자 수도 많지 않기도 해가지고 사람 찾기 어렵다 해가지고 없었던데 과연 이게 다시 부활할지 모릅니다. 예, 주목해봐야 될 점이고요. 12.12 버전의 등대맵이 나온다든가 혹은 컨텐츠 패치가 된다는 말을 하고 있는데 아마 그때를 대비한 상호작용 퀘스트가 생기는 걸 미리 대비한 패치로 보고 있습니다. 저도 시간 제한 task는 맛보기만 해본 입장이어가지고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그거 부활하면 여러분들 다 접는다고 들어눕거나 task를 포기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굉장히 빡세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 다른 거라고 행복 회로를 돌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제발 그게 아니길 바랍니다. 그 다음 패치 로그를 보시면 펜스 우호도 계산법이 바뀌었다고 적어놨어요. 특히 우호도가 높을 때 아군 scav를 죽이는 페널티와 관련된 계산법이라고 직접적으로 적혀 있습니다. 저번 니키타의 커뮤니티 팟캐스트 방송에서 언급한 대로면 우호도가 6.0 이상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10번 정도 탈출하고 한 번 정도 배신한 식으로 플레이하는 걸 방지하는 기능이 들어갔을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로서는 우호도가 6.0 이상일 때 배신 페널티가 커진 걸로 현재 보고 있습니다. 조심들 하시길 바라고요. 이제 방의 코드 번호가 서로 다르게 보인다고 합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지금까지는 왼쪽 아래에 네 자리 세션 코드가 있어가지고 서로 그거를 가지고 같은 방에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패치로 같은 방에 있더라도 그 코드가 다르게 보일 거라고 합니다. 스트리머들의 방풀을 방지하는 기능이라고는 뭐 적어는 있는데 이게 그 외에도 서로 같은 방인지 확인을 못하니까 여러가지 불편한 점이 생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점이 불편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의 리플 많이 남겨주셨으면 하고요. 뭐 그 외에도 짜잘한 패치와 버그 픽스들이 좀 있네요. 버그 픽스들도 몇 개만 보면은 hideout에서 크래프팅 메뉴를 띄울 때 멈추던 버그가 해결됐다고 합니다. 크래프팅 메뉴 띄울 때 버벅버벅 했던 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이런 거 로딩하느라고 버벅버벅거렸는데 이거 다 사라졌습니다. 버벅거리지 않아요. 그 다음 게 또 하나의 이번에 지금 논란 중에 하나인데 KS 샷건이 조준하는 것보다 아래에 맞던 현상이 패치됐다고 합니다. 이번 시즌 들어오면서 KS 샷건을 하향시키기 위해 일부러 하탄을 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냐 뭐 이런 반응이 큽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근데 패치를 했다는 말에 비해서 여전히 하탄이 난다는 반응이 좀 많은데요. 저도 한번 이거 그냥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여전히 하탄 나죠 이거? 예, 여기 겨냥하고 쐈는데 맞는 건 여기 맞아요. 하탄 여전히 납니다. 아, 예전엔 좌하탄이었는데 이젠 그냥 하탄이 난다? 뭔 차인데 그러면. 그 다음은 스킬 레벨업 관련된 버그도 좀 고쳐졌는데 뭐 약실에 탄을 바로 넣는 방식으로 mag drilling, 탄창 삽탄 스킬이 올라가는 수치가 낮았던 게 버그여가지고 해결됐다고 하고요. 메모리 스킬도 뭐 원래대로라면 다른 스킬이 1레벨 올랐을 때 경험치가 5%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까지 적용이 안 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면은 복구를 해주냐 뭐 이런 질문이 나올 법도 한데 당연히 안 해줍니다. 타르코프예요 여러분들. 그 다음 버그 픽스도 조금 충격적인 사실인데 전술 후레쉬라이트가 벽을 뚫고 보이는 현상이 패치가 됐다고 합니다. 타르코프를 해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패치인지 한번 제가 체험을 해보도록 하자고요. 이것도 이거를 이렇게 비추고 있으면 이 반대편 벽 반대편에 있는 여기 있는 사람이 후레쉬를 볼 수 있었단 말입니다. 그게 패치가 된지 한번 보면 알아요. 와, 여러분 믿어집니까 이게? 지금 이거 게임 해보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큰 패치인지 느낄걸? 밑으로 이거 빛이 새는 건 그럴 수 있잖아. 근데 이거 안 나오잖아. 이게 어떻게 한 거야? 아, 나 이거 안 믿겨지는데? 와, 이걸 어떻게, 이게 얼마나 밸런스에 큰 영향을 줬는지. 이거 하나 때문에 벽에서 막 후레쉬를 안 켜고 뭐 끄고 막 심리전 걸고 별의별 삽질을 다 했는데 이게 해결된 겁니다. 이제 굉장히 큰 패치가 됐다 보시면 되고요. 12.11.5 버전 패치 로그는 일단 여기까지인데요. 신규 총기라던가 뭐 신규 맵이 이런 게 없어도 우선 방송 중에는 보셨겠지만 프레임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좀 올랐고요. 로딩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쾌적함 측면에서는 아마 역대급 패치가 아니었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점은 과연 이 다음 패치가 뭐가 될 것이냐, 뭐 이게 지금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니키타의 로드맵에 따르면 이 다음에 12.11.6 버전 패치가 한 번 더 있을 겁니다. 그때는 엔비디아의 DLSS 기능과 오랫동안 기다려온 유니티 19 migration 패치가 있을 건데, 이 패치들이 워낙에 초당 프레임과 직접 연관이 있는 패치들이다 보니까 지금보다 더 쾌적하게 바뀔 수 있을 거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니키타의 꿈과 희망에 따르면 아마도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정도에 나올 가능성이 되게 크거든요. 왜냐하면 올해 안에 버전업을 4번을 하겠다고 했었는데 이번 달에 하나를 했으니까 남은 3개를 올해 안에 처리를 하려면 이번 달 말이나 하나 더 나와줘야 시간을 맞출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과연 가능하냔 말이에요. 글쎄요. 근데 12.12 패치가 언제 될 것인지 그리고 초기화가 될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는 제 이전 영상을 보시면 될 겁니다. 링크 남겨놓을게요. 이렇게 시즌 중반부가 지나가고 있는 중인데요. 동접자 숫자로 보나 여러가지 면에서 어려운 시기인데 슬슬 떡밥과 약팔이를 시작해야 될 때가 됐거든요. 그래서 트위치 라이벌스 대회가 목요일에 있습니다. 목요일 0시에 유럽 대회가 열리고요. 그리고 금요일에 새벽 4시에 북미 대회가 있습니다. 이게 언어의 장벽 때문에 대회 내용보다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거는 drops를 주냐 안 주냐 그거일 겁니다. 트위치 라이벌스 대회는 BSG에서 꽤 신경을 많이 쓰는 대회인데다가 이번 시즌 특히 drops로 뭐를 뿌린 적이 잘 없고 타르코프 TV 공식 방송도 드물었어가지고 아이템 받기가 어려웠거든요. 이번에 drops를 하지 않겠냐 하는 게 일단 제 생각인데 공지가 뜨면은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해두시면은 바로 받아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오늘 타르코프 뉴스 단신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이 좀 길었는데 뭐 신규 컨텐츠가 없어가지고 좀 밋밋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번 패치를 직접 플레이해보시면은 체감이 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슬슬 약팔이가 필요한 시즌 중반부니까 니키타가 등장을 해가지고 등대 맵이라든가 스트리트 맵에 대한 정보를 좀 풀고 신규 트레일러에 대한 정보도 풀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타르코프 TV 방송을 좀 해줬으면 하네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잼망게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